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.
제십이 회 남원 코리아 오픈 국제 롤러대회가 남원 춘향골 체육공원에서 개막했습니다. 오는 이십사일까지 중국, 러시아 등 십사 개국 이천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스피드트랙, 인라인 하키 등 네 개 종목에서 실력을 겨룹니다. 전라북도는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 화재를 계기로 도내 목조 문화재에 대한 긴급 안전점검을 벌입니다. 대상은 국보인 김제 금산사 미륵전과 보물로 지정된 전주 풍남문, 남원 광한루 등 스물네 곳입니다. 국민연금공단이 한국언론인협회 등이 주최한 이천십구 공감경영대상 공공기관 부문에서 일자리 창출에 많은 기여를 해 일자리 창출 공공기관 대상 수상기관으로 삼 년 연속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한수용 민주당 전북도당 노인복지특별위원장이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인 속초시와 고성군을 방문해 피해 복구에 써달라며 이억 원 상당의 비료 오만 포대를 전달했습니다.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.